오늘 영상은 현장에서 전해드리는 죄와 벌 이야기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도스토옙스키의 죄와 벌은 한국에서 청소년 필독서로 추천되고 있다. 하지만 이 소설은 잔혹한 사이코패스 살인마와 몸 파는 여자가 주인공으로서 청소년용으로서는 부적절한 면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 심리와 구원에 대한 통찰을 제공해 주기에 오늘날 인류의 고전으로서 널리 권장되고 있다. 아쉬운 것은 만연체로 쓰여진 이 소설은 어른들이 읽기에도 벅차다는 것이다. 하물며 스마트폰 게임에 중독된 청소년들이 죄와 벌을 읽는다? 비현실적이다. 그래서 죄와 벌 관련 영상을 꾸준히 제작하여 대중에게 친숙하게 하려고 한다. 이 영상을 접한 시청자는 이미 올린 죄와 벌 40분 순삭 영상에서 줄거리를 파악하기 바란다. 이번 영상에서는 등장인물만 간략하게 소개하고 죄와 벌 현장 투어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가려고 한다. 소설은 제정 러시아의 수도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일어난 사건을 다루고 있다. 보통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오면 화려한 궁전, 웅장한 성당, 아름다운 정원들을 방문하게 된다. 그런 관광지들은 왕조의 화려한 유산을 보는 데는 좋으나 러시아 서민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려주지는 않는다. 죄와 벌은 서민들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소설로서 러시아 민중들의 진정한 삶을 이야기해준다는 점에서도 의의가 있다. 소설은 1861년 농노제 폐지 후 도시로 몰려든 농민, 노동자, 상인들의 서민구역에서 일어난 비극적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다. 이 영상은 죄와 벌 공간을 실제로 돌아다니며 소설 속 시대의 아픔을 오늘날 좀 더 현실적으로 느껴보기 위해 만들었다. 소설에 나오는 인물들의 이름과 공간들이 갖고 있는 상징을 이해하려 한다. 또한 소설에 나타난 다양한 사상을 대강 훑어봄으로써 죄와 벌을 다각도로 보려 한다. 이를 통해 도스토옙스키가 갖고 있던 생각의 편린들을 긁어모아 죄와 벌에 대한 나름의 결론을 도출해 보려 한다. 라스콜니코프는 전당포 노파를 살해하는 법대생이다. 라스콜니코프는 성이고 이름은 로디온이다. 로디온을 줄여서 로자라고 부른다. 소설 속에서는 라스콜니코프와 로자가 번갈아 사용된다. 라스콜니코프는 오늘날로 말하면 사이코패스다. 1960년 미국 알프레드 히치콕 감독의 영화 사이코가 있다면 1969년 소련에는 쿨리자노프 감독의 영화 죄와 벌이 있다 하겠다. 소냐는 라스콜니코프를 도와 회심에 이르게 하는 여인이다. 소냐라는 이름은 지혜라는 뜻을 가진 소피아의 줄임말이다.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스스로를 희생하여 창녀가 된다. 성경에서 죄인 중에 대표로 거론되는 창녀가 주인공이라니. 살인자인 남자 주인공과 함께 죄인으로 낙인 찍힌 창녀가 불행을 행복으로 승화시키는 이야기를 만들어낸다. 마르멜라도프는 소냐의 아버지이다.
라스콜니코프가 소냐와 만나게 되는 다리 역할을 한다. 선하고 성실하게 살고 싶지만 알코올 중독자가 되어 직장에서도 쫓겨나고 그로 인해 가정 불화를 겪는다. 술집에서 만난 라스콜니코프에게 세상의 구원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길밖에 없다고 절규한다. 두냐는 라스콜니코프의 여동생이다. 머리가 좋고 아름다우나 오빠의 학업을 위해 자신을 희생한다. 가정교사로 들어가 일을 하나 집주인에게 추행을 당하여 그만둔다. 루진이라는 변호사와 결혼하기로 약조하는데 이 또한 법대생인 오빠의 앞날을 위한 선택이다. 라주미히는 라스콜니코프의 절친이다. 라스콜니코프가 몽상가적 기질이 있다면 라주미히는 성실의 표본이다. 키가 크고 잘생겼으며 열심히 살면 가난도 극복하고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인물이다. 스비드리가일로프는 두냐가 가정교사로 일했던 집의 바깥 주인이다. 군인 출신으로 부자 귀족과 결혼하여 부자가 된다. 유능하고 부유한 그는 돈으로 두냐의 마음을 사려 하나 실패하자 자살한다. 스비드리가일로프의 죽음은 라스콜니코프가 추구했던 돈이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음을 보여주는 장치이다. 루진은 두냐와 결혼을 약속한 사이이다. 두냐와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 지방에서 상트페테르부르크로 올라와 변호사 사무실을 내려 한다. 이를 위해 지적인 외모를 갖고 있으면서도 가난하여 맘대로 부릴 수 있는 두냐를 얻어 이용하려는 비열한이다. 포르피리는 예심판사로서 전당포 노파 살인사건을 맡았다. 사건을 조사하면서 라스콜니코프에게 심증을 두게 된다. 하지만 증거가 없어 그를 기소하지 못하자 직접 라스콜니코프를 찾아가 자수를 권유한다. 알료나는 전당포 노파이다. 피도 눈물도 없는 수전노로 나온다. 가난한 사람을 더 불행하게 만드는 사회악을 제거하는 것은 죄가 아니라는 망상에 사로잡힌 라스콜니코프에 의해 살해당한다. 리자베타는 알료나의 배다른 여동생이다. 순수한 신앙심을 가진 여자로 나온다. 알료나가 살해당하는 순간 함께 있었다는 이유로 죽는 불쌍한 인물이다. 그녀의 죽음을 자각한 라스콜니코프가 자아분열을 일으키게 만드는 역할을 한다. 로자는 가난한 법대생이다. 시골에 있는 홀어머니와 여동생은 로자의 학비와 하숙비를 마련해주지 못한다. 그는 휴약한 상태로서 주로 집에 누워있거나 밤에 밖으로 나가 선술집에서 맥주를 마신다. 가난과 불행의 원인이 무엇인가 고민한다. 사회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힌다. 그리하여 불행의 원인 제공자 중 한 악당인 전당포 노파를 죽이고 재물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자 한다. 옛날 영웅들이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불가피하게 희생을 유발한 것처럼 자신의 행동도 정당화될 수 있다는 망상에 사로잡힌다.
당시 유럽은 영웅 숭배 사상이 팽배했다. 토마스 칼라일의 영웅 숭배론이 이에 대한 대표 서적이다. 사실 칼라일이 말하는 최고의 영웅은 예수이며 영웅들의 최고의 덕목은 성실이라고 하였다. 우리가 생각하는 싸워서 이기는 영웅적인 군주나 기사가 아니었던 것이다. 하지만 제목과 예로서 거론되는 인물들의 면면을 보면 우리는 칼라일의 영웅을 오해하기 쉽다. 실제로 러시아를 포함한 유럽인들은 그렇게 오해했다. 영웅 숭배론에 나오는 영웅들의 예로서 칼라일은 마호메트, 단테, 크롬웰, 나폴레옹 같은 사람들을 들고 있다. 재밌는 것은 예심판사 포르피리와의 대화 속에서도 영웅의 예로서 마호메트, 리쿠르고스, 나폴레옹을 언급한다는 점이다. 라스콜니코프는 소설 속 논문의 결론으로서 이렇게 주장한다. 이 말은 포르피리로 하여금 라스콜니코프의 범행 동기가 자신이 나폴레옹이라는 망상에 사로잡힌 때문이었다라고 판단하게 하는 근거가 된다. 이후 니체가 등장하여 자신의 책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서 초인 사상을 설파하였다. 유명한 낙타와 사자와 어린아이의 비유를 통해서 초인은 순응하는 존재인 낙타에서 벗어나 부조리와 용감히 싸워 맞서는 사자와 같은 존재가 되어야 하며 더 나아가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상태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다. 영웅 숭배론에서 인간을 영웅과 추종자로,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초인과 말종 인간으로, 죄와 벌에서 비범한 인간과 평범한 인간으로 나누고 있다. 이런 이분법적인 용어가 세 작품에서 동일하게 나온다는 것이 재밌다. 도스토옙스키의 죄와 벌은 대개 이 두 작품의 중간쯤에 위치한다. 어떤 비평가들은 죄와 벌을 해석할 때 니체의 초인 사상을 언급하곤 하는데 그러한 비평은 옳다 하더라도 전후 관계는 분명히 해야 한다. 죄와 벌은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보다 무려 18년이나 먼저 씌어진 것이다. 만일 두 작품 사이에 연관성이 있다면 니체가 도스토옙스키에게 영향을 받았다라고 말하는 것이 맞을 것이다. 도스토옙스키는 소설에서 이러한 이분법적인 사고는 서구주의를 맹종하는 사람들이 갖는 오류라고 보았다. 라스콜니코프 자체가 서구주의를 추종하여 법을 공부하고 독일식 복장을 하고 다니는 인물이다. 즉 도스토옙스키는 비범한 인간이라는 망상에 사로잡혀 살인을 계획하는 라스콜니코프를 통해 서구주의의 한계를 지적한다.
라스콜니코프는 세상에 가난과 불행이 존재하는 이유를 부조리한 사회 탓으로 돌린다. 부조리한 부분을 척결하면 단번에 가난이 해결될 것이라 믿는다. 여기서 푸리에가 주장한 공상적 사회주의 사상이 나타난다. 소수가 부를 독점해서는 안 되고 공동체가 부를 공평하게 나누는 사회로 나아가야 한다는 사상이다. 이는 마르크스 공산주의 사상 이전에 유행하던 프랑스의 사회주의로서 도스토옙스키 자신이 이 사상에 심취하여 반란 혐의로 체포된 후 시베리아 유형을 다녀온 적이 있다. 그 사상을 이렇게 죄와 벌 주인공에게 살짝 투영한 것이다. 라스콜니코프는 자신의 신념에 따라 행동하기로 마음먹는다. 비록 소설에서는 명확히 언급되지 않았지만 라스콜니코프는 일종의 사회주의 혁명가로서의 과업을 이루려고 한 것이다. 뾰트르 대제 이래 러시아가 추종하던 서구화가 갖는 한계를 직시한 도스토옙스키는 러시아 구원의 핵심은 여전히 기독교적 희생에 있음을 주장한다. 죄와 벌의 무대가 되는 센나야 광장, K다리, 알론킨 저택, 라스콜니코프의 집, 소냐의 집, 전당포 노파의 집을 차례로 소개한다. 소설에서는 라스콜니코프의 하숙집에서 노파의 집까지 정확히 730보라고 나온다. 라스콜니코프의 하숙집에서 노파의 집까지 경로는 대략 두 개로 추려볼 수 있다. 본인이 직접 걸어서 측정한 결과 730m 경로를 따라 걸었을 때 900보 정도가 되었다. 이런 추정이 가능하다. 소설에서 라스콜니코프의 키가 큰 것으로 나오기 때문에 만약 라스콜니코프 한 보의 너비가 1m 정도라면 730m 경로가 맞는 것이다. 그렇다면 라스콜니코프는 K다리를 건너지 않고 지름길로 간 셈이다. 어떤 비평가는 730보는 실측이 아니라 단순히 계획범죄라는 것을 알려주는 상징이라고 본다. 센나야 광장은 모스크바 방면에서 상트페테르부르크로 오는 상인과 여행객들의 도착지였다. 여행에 지친 말들을 먹이는 말죽을 팔았으며 사람들을 상대하는 노점상, 식당, 유곽들이 들어선 곳이었다. 한국으로 치면 말죽거리에 해당된다. 1861년 농노제 폐지를 전후하여 수많은 농민들이 일자리를 찾아 상트페테르부르크로 올라온다. 이들을 위한 임대주택들이 건설되는데 저임금 노동자나 가난한 고학생들이 몰리는 곳이 된다. 일자리를 얻지 못한 노동자들이 대낮부터 술을 마시며 괴로움을 달랜다. 모스크바 방면에서 오는 상인이나 여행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유곽이 들어서 있다. 가족을 부양해야 하지만 여자로서 일자리를 찾기 어려운 그 시대에 여주인공 소냐는 거리의 여자가 되고 만다.
저녁 7시는 전당포 문을 닫는 시간이다. 오고 가는 사람이 없을 그 시간에 마침 리자베타도 자리를 비운다 하니 노파를 살해할 절호의 기회가 온 것이다. 라스콜니코프는 소냐의 말대로 센나야 광장으로 가지만 차마 내가 죽였습니다라는 고백은 하지 못한다. 그는 바로 경찰서로 가서 경찰에게 자신의 죄를 고백한다. 이쯤에서 소설 제목에 죄에 대한 풀이가 필요하다. 노어로 죄는 преступление이다. Пре, 건너, ступление, 나아가다이다. 노어에서는 돌이킬 수 없는 어떤 선을 넘는 행동을 죄라고 본 것이다. 따라서 우리말로는 죄가 아니라 범죄로 번역하는 것이 더 맞을지 모르겠다. 결론적으로 다리를 건넌다는 것은 범죄를 저지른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다.
죄와 벌 해석을 알려주는 K다리가 되겠습니다. 그 부분이 제목에도 거리로 나와서 다리를 향해 천천히 발걸음을 옮기고 있다. 제목에 라스콜리니코프의 미래가
이 첫 문장에 소설의 주제를 암시하는 상징이 들어있다. 하숙집, 작은 방은 이 청년이 가난하다는 것과 속박되어 있는 상태임을 말한다. 거리로 나왔다는 것은 자유를 향한 한 걸음을 내디뎠음을 말한다. 망설이는 듯한 모습은 어떤 중대한 일에 대한 결정을 아직 내리지 못한 상태를 말한다. 마지막으로 K다리의 해석이 중요하다. 다리는 건너가게 해주는 것이다. 건너간다는 것은 결행을 의미한다. 이는 라스콜니코프의 미래를 암시하는 것이다. 이후 소설에서는 더 이상 K다리에 대한 언급이 없다. 도스토옙스키는 다리를 범죄의 상징으로만 사용한 것이다. 이렇게 위험한 삶을 사는 자를 다리를 건너는 사람으로 생각할 수 있다. 다리를 건너는 사람 하면 떠오르는 존재가 있다. 니체의 초인이다. 라스콜니코프도 초인도 모두 건너가는 존재이다. 한번 건넌 이상 과거로 돌아갈 수 없다. 라스콜니코프도 초인도 자유를 위해 다리를 건넌 셈인데 건너는 행동이 라스콜니코프에게는 살인이다.
Боже мой, на какое дело хочу покуситься и в то же время боюсь. Всего боюсь, любого пустяка.
살해 동기를 라스콜니코프 자신은 숭고한 대의로 포장하고 있기 때문에 라스콜니코프의 심리 상태만 본다면 니체의 초인과 다를 바 없다.
Все в руках человека. И все он мимо носу проносит единственно от одной трусости. Это уж аксиома. Любопытно, чего люди больше всего боятся?
그렇다면 과연 라스콜니코프는 다리를 건너서 자유를 얻었을까?
А ведь нового.
S 골목이 되겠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S골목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책이 다 모여져 있어요. 이게 바로 러시아가 얼마나 문학을 사랑하는지. 이게 1894년부터 67년까지 이곳에 표도르 미하일로비치 도스토옙스키가 살았다.
도스토옙스키의 일생을 잠깐 돌아보면 좋을 것이다. 도스토옙스키는 1845년 가난한 사람들이라는 소설로 25살의 나이에 일약 스타로 떠오른다. 그러나 이후 후속작은 인기를 얻지 못하고 페트라셰프스키의 사회주의 서적클럽 활동으로 체포된다. 가까스로 사형을 면하고 시베리아 유형을 간다. 이때 간질병이 심해졌다고 전해진다. 시베리아 유형이 끝나자 그곳에서 만난 마리아 이사예바라는 미망인과 결혼하고 상트페테르부르크로 돌아온다. 아내는 폐병 환자였는데 오래 살지 못할 운명이었다. 그 무렵 수슬로바라는 여대생과 바람이나 유럽을 전전하는데 이때 도박에 빠져든다. 상트페테르부르크로 돌아온 지 얼마 안 되어 아내가 죽고 친형까지 급사하게 된다. 형의 빚을 떠안아 이후 돈 때문에 늘 힘든 삶을 산다. 스젤롭스키라는 출판업자와 계약을 맺어 일금 3,000루블을 받고 1년 안에 새 소설을 내기로 한다. 계약기간 26일이 남은 시점에 20살의 속기사 안나 스니트키나를 소개받아 소설 노름꾼을 완성한다. 안나와 결혼하여 네 자녀를 낳는데 첫째와 막내가 죽고 남매 둘만 살아남는다. 영리하고 헌신적인 안나 덕분에 빚을 청산하고 별장까지 구입한다. 1880년 유작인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을 남기고 이듬해인 1881년 60세의 나이로 사망한다. 헌신적인 안나는 도스토옙스키를 극진히 내조했으며 그 결과 급속도로 늙어간다. 30대에 이미 50대인 도스토옙스키만큼 노화된 모습을 보여준다. 그러나 안나는 72세까지 장수하였다. 안나가 하나님이 보내준 천사임을 직감한 도스토옙스키는 그녀에게 어떻게 청혼할까 고민하다가 기지를 발휘한다. 늑다리에 병이 있고 성격도 고약한 예술가가 있소. 그가 젊은 모델을 좋아하게 되었소. 늙은이가 젊은 여자에게 사랑한다 고백하면 그게 말이 될 것 같소? 사랑한다면 나이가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이에 힘입어 도스토옙스키는 안나에게 프로포즈한다. 도스토옙스키는 가장 행복했던 인생의 마지막 시기를 안나와 함께한다.
도스토옙스키는 의도적으로 주인공의 이름을 라스콜니코프로 정한 것으로 보인다. 라스콜니코프는 분리된 자라는 뜻이기 때문이다. 소설 속에서 라스콜니코프는 노파를 살해하고도 처음에는 죄의식이 없었다. 그러나 소냐와의 대화를 통해 자신의 행동이 죄일 수 있다는 혼란에 빠지며 자아가 분열되는 모습을 보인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매우 인상적인 주인공의 심리 묘사를 만나게 된다. 라스콜니코프는 노파를 살해한다는 영웅적 결단을 내리고 하숙집 계단을 내려간다. 하숙집 밖으로 나왔을 때 그는 이런 독백을 한다. 그런 위대한 일을 앞두고 고작 하숙비 때문에 쩔쩔매다니. 라스콜니코프는 영웅인 척 하였지만 실상 하숙집 아주머니를 만나 두려워하던 연약한 내면의 소유자였던 것이다. 이것이 라스콜니코프의 진정한 자아일지 누가 아는가. 여기서 격정적인이라는 말은 노어로는 열정적인 또는 수난의 라는 뜻으로서 예수의 수난, Passion of Christ라 할 때 그 수난과 같은 단어이다. 후대인들은 죄와 벌에 나타난 도스토옙스키의 사상을 그리스도의 수난과 같은 맥락에서 이해했다. 소냐의 집에도 중요한 상징이 있다. 소냐라는 인물을 어떻게 설정했는가 하는 점이다. 소냐는 재봉사 카페르나우모프의 집에 새들어 살고 있다. 카페르나움은 성경의 가버나움을 말한다. 가버나움에 살던 일곱 귀신 들린 여자, 예수에게 고침받은 여자가 막달라 마리아이다. 전승에 따르면 그녀는 창녀였다고 한다. 도스토옙스키는 소냐의 원형을 막달라 마리아에게서 찾은 것 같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의 제자가 되었고 부활한 예수를 처음으로 만나는 인물이다. 이런 막달라 마리아의 삶이 소냐의 삶에 그대로 투영된 것이다. 예수가 자신의 발에 향유를 부어 머리로 닦아준 여자를 영원히 기념하라고 했듯이 도스토옙스키는 소냐를 죄와 벌 속에 영원히 기억되는 성스러운 이름으로 남겼다. 라스콜니코프는 그날 예심판사 포르피리와 논쟁을 한 상태였다. 포르피리는 이미 라스콜니코프를 용의 선상에 올렸고 라스콜니코프는 나폴레옹 같은 사람의 행동은 정죄되지 않는다는 논리를 내세운다. 이렇게 자신을 향해 옥죄어오는 상황들이 라스콜니코프의 내면을 점점 궁지로 몬다. 이때 운명적으로 라스콜니코프의 발걸음은 소냐의 집을 향한다.
Это вы?
Куда, к вам сюда?
라스콜니코프는 소냐와 대화하던 중 성경책을 발견한다. 어디서 난 것인지 묻자 소냐는 리자베타가 준 것이라 한다. 그녀는 무참하게 죽었지만 착하고 신앙심이 깊은 여인이어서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말한다. 이때 라스콜니코프는 리자베타를 살인했다는 것을 깨닫고 자아가 분열되기 시작한다. 정의를 위해 했던 행동이 사실은 범죄일 수 있다는 생각에 이른 것이다. 그러나 이미 리자베타는 죽었다. 그녀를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부활밖에 없었다. 라스콜니코프는 미친 듯이 소냐에게 나사로의 부활 대목을 읽어달라 다그치고 소냐는 라스콜니코프의 상황을 이해할 수 없으니 매우 당황하며 요한복음을 읽는다.
Последний раз Если завтра не придет, то все сама тогда припомните теперешние слова.
내일 오게 되면이라는 말은 내일 안 올 수도 있다는 뜻이다. 라스콜니코프에게는 두 개의 길이 있다. 자살하거나 자수하거나. 과연 그는 어떤 길을 택할 것인가? 라스콜니코프는 소냐를 다시 찾아 리자베타를 죽인 것은 자신이라고 고백한다. 이런 나를 버리지 않겠냐고 묻는다. 소냐는 절대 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다. 그러나 소냐는 어떻게 자신의 전 재산을 아버지 장례식 비용으로 다 내어줄 수 있는 사람이 돈 때문에 노파를 살해할 수 있는지 이해하지 못한다. 라스콜니코프는 처음에는 돈 때문이라고 했지만 다음엔 나폴레옹이 되고 싶었다라고 해명한다. 하지만 소냐는 라스콜니코프가 사탄의 꾀임에 빠진 것이라 생각한다. 도스토옙스키는 노파를 전형적인 수전노로 묘사한다. 찰스 디킨스의 크리스마스 캐롤에 나오는 스크루지 영감처럼 말이다. 이런 묘사를 접하면 독자들은 노파는 죽어 마땅한 인물로 오해하게 된다. 라스콜니코프의 감정이입이 되는 것이다. 하지만 그 누구도 노파를 살해할 권리를 갖고 있지 않다. 라스콜니코프의 행동은 정당화될 수 없음을 우리는 이내 깨닫는다. 이것은 일반인들이 노파에 대해 갖고 있는 생각이다. 평생 가난한 사람 등쳐먹고 죽어서는 천당 가고자 하는 현실은 심각한 부조리라는 것이다. 라스콜니코프는 다른 사람들도 자신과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음을 알고 노파 살해 계획에 대한 정당성을 부여한다.
목적지는 그다지 멀지 않았다.
730발자국이라는 숫자를 라스콜니코프가 알고 있다는 것은 몇 번이나 노파의 집을 왕복하며 주변을 살폈다는 뜻이다. 즉 노파 살해는 우연이 아니라 계획에 의한 범죄임을 알려주는 것이다. 노파는 저녁 7시에 전당포 문을 닫는다. 따라서 시간이 더 늦어지면 오늘 거사를 성공시킬 수 없다.
초조한 가운데 라스콜니코프는 노파의 집을 향해 서두른다. 지금도 노파의 집 근처에 있는 성 니콜라이 성당에서는 때를 알리는 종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다. 도끼를 잘 다루지 못하는 라스콜니코프가 어떻게 정확하게 노파의 정수리를 가격하였는지 의문이다. 따라서 노파는 전당물을 감정하기 위해 뒤돌아 있는 상태로 멈춰 있었다고 추정할 수 있다. 대의를 위한 행동으로 포장했지만 범죄 방법은 매우 비겁했다. 마치 한국 영화 말죽거리 잔혹사처럼 말이다. 노파와 리자베타를 살해하고 떠나려는 순간 노파의 집으로 올라오는 인기척을 느낀다. 빗장을 잠궜을 때 사람들이 문을 두드린다. 사람들은 안에서 아무 대답도 없는데 빗장이 잠겨져 있자 병고가 있음을 직감한다. 사람들이 경비를 부르러 간 사이에 라스콜니코프는 도망치려 하지만 계단을 내려갈 때 다시 사람들이 올라오는 소리를 듣는다. 노파의 집으로 돌아간다면 이젠 독안에 든 쥐 신세가 된다. 어쩔 수 없이 도끼를 움켜쥐고 이들까지 살해할 마음을 먹고 내려가는데 다행히 아래층 집이 수리한다고 문이 열려있다. 라스콜니코프는 잠시 그 집 문 뒤에 몸을 숨긴 뒤 현장을 빠져나가는데 성공한다. 감옥에 갇힌 사람들은 발에 착고까지 채워져 자유가 제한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얼굴은 밝다. 죄값을 치르는 자들의 마음은 차라리 자유를 얻고 있었던 것이다. 이러한 묘사는 도스토옙스키 자신의 형무소 경험을 토대로 한다. 상트페테르부르크 사람들은 육신은 자유이지만 가난과 불행으로 영혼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심지어 돈과 권력이 있는 사람들조차도. 아직까지 자신의 행동이 잘못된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던 라스콜니코프는 옆의 죄수들을 통해 진정한 자유를 얻고 싶은 소망을 품게 된다. 새로 태어난 이야기에서 비평가들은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나오는 어린아이의 비유를 떠올린다. 어린아이의 삶이 어떤 것이어야 하는지 니체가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는 것처럼 도스토옙스키도 여기에서 이야기를 종결한다. 그 이후 어떤 삶을 살았을지 예측해본다면 결혼해서 애 낳고 애 키우고 싸우고 지지고 볶는 그런 삶이었지 않을까. 소냐는 라스콜니코프를 수발들기 위해 시베리아까지 따라온다. 어느 날 아침 야외 작업 시간, 수용소 안에 들어올 수 없는 소냐가 라스콜니코프 앞에 나타난다. 소냐의 헌신된 삶에 감명받은 형무소장의 특별 허가가 있었을 것이다. 형무소 문이 열린 것은 예수가 묻힌 무덤 문이 열린 것과 같다. 무덤 문이 열리고 예수의 부활을 마리아가 목격하듯이 소냐는 이제 라스콜니코프의 부활을 목격할 것이다.
라스콜니코프는 소냐의 무릎을 감싸 안고는 눈물을 흘린다. 둘은 곧 부활할 것을 예감한다. 가족을 위해 몸 파는 일을 하는 소냐, 소냐의 권유를 받아들여 자백하는 로자. 죄와 벌은 가난한 이들이 서로 도와 죄로부터 부활에 이른다는 아름답고 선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해준다. 소설의 결론을 다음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을 것이다.